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맞춤화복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화장품 영업자에게 부과되는 행정처분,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위반 사항이 뭘까라는 내용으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화장품을 관할하는 주무부처, 식약처 웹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다음과 같이 화장품 영업자에게 내려지는 행정처분의 내용들이 실시간으로 업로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화장품 제조업자 등록 취소, 그리고 광고 업무 정지 1개월, 또는 시행명령, 또는 제조업 등록 취소 등 다양한 형태의 처분명들이 나와 있죠. 그리고 처분받은 일자와 그리고 공개 종료 일자까지 해당 업체의 이름과 함께 이렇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행정처분을 받는 대상자는 바로 화장품 영업자죠. 현재까지 등록 또는 신고되어 있는 화장품 영업자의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31,600여 곳, 그리고 화장품 제조업자 4,600여 곳이 식약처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맞춤 화장품 판매업자는 신고 대상이죠. 230여 곳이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36,000여 곳이 넘는 화장품 영업자에게 처해지는 행정처분. 그 중에 가장 많은 위반 사항은 무엇일까요? 궁금합니다. 2023년 상반기 화장품 행정처분 결과를 분석한 식약처의 보도자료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158개 화장품 영업자를 대상으로 총 186건의 행정처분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큰 위반사항, 가장 많은 위반사항 유형은 바로 표시광고였습니다. 140건으로 전체의 75%를 차지하고 있죠. 표시광고의 내용도 여러 가지인데요. 그 중에서 의약품 오인이 68건으로 전체 37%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소비자 오인 48건으로 전체 26%, 기재사항 미표시 11건으로 6%, 기능성 화장품 오인 8건으로 4%, 기타 5건으로 3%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표시광고 이외에도요, 업등록 또는 변경 위반건이 18건, 전체 10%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는 화장품 영업자인 경우에는 상호나 대표자, 소재지 등 등록사항의 변경 사유가 발생되면 반드시 소재지 관할 지방식약청에 변경 등록을 하여야 합니다. 이 부분을 지키지 않은 것이겠죠. 그 다음으로는 품질시험 미실시 또는 부적합 17건 9%에 해당이 되고 있는데요. 화장품 영업자는 제조 번호별로 품질 검사를 철저히 한 후에 유통해야 합니다. 유통 중인 화장품은 유통화장품 안전관리 기준에 따라서 미생물 오염이라든지 중금속 함량 등 안전기준에 적합하여야 하는데요. 이 부분이 또 위반된 사항이겠죠.
그 다음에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 사용 7건으로 4%에 해당되는데요. 화장품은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가 있고요. 그리고 사용을 하더라도 화장품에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료들 중에는 보존제나 자외선 차단제, 염모제, 색소 등이 해당이 되는데요. 반드시 그 기준에 따라서 정해진 한도 내에 사용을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또 위반된 내용이겠죠. 그 외에도 식품 모방 화장품 제조 판매, 미심사, 미보고된 기능성 화장품 제조 판매 등 각각 2건씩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반 행위를 한 영업자들에 대한 행정처분은 업무정지, 등록 취소, 시정명령, 과징금, 경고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의 소식 정리해볼까요? 화장품 영업자에게 내려지는 화장품 행정처분, 그 중에 가장 많은 위반사항은 무엇일까요? 상반기 식약처 보도자료를 통해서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바로 표시 광고입니다. 매일매일 쏟아지는 엄청난 광고로 인해서 소비자들은 제품 구매할 때 헷갈리기가 쉽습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화장품 구매 시 광고 내용을 꼼꼼하게 살피고 거짓, 과대 광고에 현혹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